뉴스엔 김명미 기자, 손예진이 전미도, 김지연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. 손예진은 이월 십육일 오후 진행된 제이티비씨 새 수목 드라마 서른, 아홉, 극본 유영아 연출, 은상호 제작 제이티비씨 스튜디오, 롯데컬처웍스, 온라인 제작 발표회에서 전미도, 김지연과의 호흡이 어땠냐는 질문에 저희는 사실 친해지려고 노력을 안 했다. 첫 촬영 때부터 너무 연기를 잘하는 배우들이기 때문에 이미 캐릭터가 돼 있었다. 굳이 맞추지 않아도 호흡이 자연스러웠다고 말했다. 이어 첫인상을 이야기하면 미도 씨는 너무 귀여워서 깨물어주고 싶었다. 사랑스럽다. 지연 씨는 생각보다 차가워 보였다. 그런데 알면 알수록 착하고 속 깊은 사람이라는 걸 느꼈다. 오히려 저희는 억지로 친해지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촬영을 진행하면서 서로에게 스며들었다며 나중에는 진지한 장면인데도 수다를 떨고 싶었다. 결국 너무 친해졌다고 덧붙였다. 한편 서른, 아홉은 마흔을 코앞에 둔 세 친구의 우정과 사랑, 삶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다루는 현실 휴먼 로맨스. 십육일 오후 열 시 삼십 분 첫 방송된다. 사진 등호 제이티비씨 뉴스엔 김명미 엠엠에스 투 김완, 재벌 이 세 만나려고 입사한 여자 아나운서 있었다고 본다. 구라철 정준호 이하정, 천만원 대시 서명품백 등 하객룩 신부래도 믿겠어. 재혼 임박 윤남기, 이다은 신혼집 공개. 왜 잉사진 너무 예쁘네 조준호, 올림픽 메달 따면 서울 아파트 우선 분양 혜택, 난 놓치고 용인의 집사, 라디오쇼 전재산 잃고 자궁 적출 수술한 걸그룹 출신, 여자 몸가짐 남편의 절망, 애로 부부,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진앤 누진. 탐카피라이트 시뉴스엔. 무단전재인 재배포 금지 애드블락 테스트, 와이.